여호와의 칠절기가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의 시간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알려면 반드시 여호와의 칠절기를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구약 성경에 기록된 여호와의 칠절기의 시간표대로 정확하게 초실절에 부활하셨습니다. 초실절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첫 열매를 거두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성경에서 곡식 열매의 영적 의미는 천국에 들어갈 영혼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초실절의 영적 의미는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여 시공을 초월한 영의 몸을 입고 천국에 들어가는 첫 열매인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 예수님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 부활을 얻으리라. 부활 후 예수님의 몸은 죽기 전과 다른 몸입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영의 몸을 입고 천국에서 영생할 수 있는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일반인들처럼 잠시 기절하거나 죽었다가 며칠 후 깨어나 다시 원래 몸으로 살아난 것이 아니라 죽기 전과 다른 시공을 초월하는 영의 몸을 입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곧 초실절, 현재 주일 저녁에 제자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찾아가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과 로마 군인들이 쳐들어올까 무서워서 모인 곳의 출입문을 꼭 닫고 조용히 숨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닫힌 문을 열지 않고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것은 곧 부활 후 예수님의 몸이 죽기 전의 몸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순간 이동이 가능한 영의 몸을 입으신 것을 제자들에게 의도적으로 보여주신 장면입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입으신 시공을 초월한 영의 몸은 장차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천국 백성들이 시공을 초월한 영의 몸을 입고 부활하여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몸을 의도적으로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의 발전 단계에 있어 현재 우리가 입고 있는 육체의 몸은 최종적으로 완성된 인간의 몸이 아닙니다. 현재 우리가 입고 있는 육체의 몸은 불완전한 몸이며 미완성 단계의 몸입니다. 우리가 장차 입을 완성된 인간의 몸은 부활 후 예수님의 몸처럼 시공을 초월하여 천국에서 영생하는 몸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 부활 후에 입을 영의 몸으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 영의 몸으로 변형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 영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 변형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우리가 장차 부활 후 예수님께서 입으신 시공을 초월하여 천국에서 영생하는 영의 몸을 입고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게 되면 현재 우리가 입고 있는 육체의 몸처럼 늙거나 병들지 않고 죽지도 않습니다. 그때는 천국에서 영생하는 완성된 인간의 몸을 입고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